어, 노천과 함께하는 특강 세 번째 시간인데 첫 번째, 두 번째는 정신없이 했던 것 같아요. 또 티비 무대라는 데를 경험도 없이 처음 서봤고 누구에게나 초입은 있고 신입인 시절이 있을 텐데 저한테 처음은 굉장히 각별한 의미가 있는 무대였습니다. 어느새 하다 보니까 세 번째 마지막 코너가 다가왔는데 제가 가장 자신 있게 강의하는 부분이 사실은 가족애입니다. 뒤에 사랑의 자가 따라오는데 지구에서 지구 인문학 중에서 가장 따뜻한 인문학이 있다면 저는 단연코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가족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준비한 음악 하나만 듣고 같이 강의를 풀어갈까 합니다. 음악 한번 들어볼게요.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You know how I feel. You understand what it is to be a stranger and the sun friendly land. Take my hand. Here's my hand.
자, 음악 여기까지 할게요.
Take it, darling.
네. 이 음악은 Let Me On이라는 님이여라는 번안가요인데 가왕이신 조용필님께서 미 팔군 무대에서 흑인 병사 한 분이 생일 노래로 틀어달라고 할 때 원곡보다도 더 잘 불러서 이걸 방송국에 추천할 정도로 무명의 가수일 때, 원래 조용필 씨는 세션이었습니다. 뮤지션. 서태지 씨도 신화에서 기타 치던 기타리스트였고 원래 보컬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조용필 씨 노래를 먼저 틀어달라고 했던 건 가족의 구성원인 가정의 분포와 구성 그 조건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 노래를 틀어달라고 했던 거예요. 이 님이여라는 노래는 베이스에 한을 깔고 갑니다. 한. 예를 들어 볼게요. 한 번만 더 이 노래 한 번만 틀어주시겠습니까?
You know how I feel.
요 한의 음악이 베이스로 깔릴 때 저는 전문 춤꾼 아니지만 요렇게 전문 춤꾼들처럼 춤추면서 노래도 할 수 있고 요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You understand what it is to be a stranger and the sun friendly land.
한을 요렇게. 자, 음악 꺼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한을 가족 얘기를 하기 전에 베이스에 깔고 가는 건 가족을 지탱하고 경영하고 끌고 가는 주체 세력이 누구겠습니까? 가정이 있다면 엄마입니다. 단연코 엄마가 선장이고 엄마가 진두지휘하는 씨이오예요. 구성원을 리드하는 엄마라는 분은 분명히 베이스에 한을 깔고 가는데 그 한이 열등감으로 시작되는 한이면은 그 가족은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열등감이 아니고 열등감 반대어가 자존심과 자존심 뿌리가 열등감입니다. 자존심. 그러면 자존심 반대말이 자존감이에요. 자기를 귀하고 예쁘게 여기는 마음. 그것이 엄마가 한이 많아서 대접을 못 받고 결여된 채 그 가정을 구성하고 꾸려간다면 엄마의 피해의식 같은 게 고스란히 가족 구성원들한테 대물림된다라는 이 진실이 무섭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족은 가족인데 그 안에 따뜻함이 결여된다면 한으로, 실례로 잘 이해를 못하는 표정 같은데 요렇게 합니다. 둘째 아이가 유학기를 마치고 돌아옵니다. 그러면 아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우리 둘째 마치면, 유학 마치면 제주도로 여행 한번 다녀옵시다 라면, 한이 많거나 열등감의 가장인 아빠는, 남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미쳤나, 먹고 살 시간도 없구만. 요게 현실적인 대화, 소통, 그리고 이야기거리의 주된 내용이에요. 근데 여유가 있고 안락하고 따뜻한 집안에는 항상 평화와 배려와 정과 사랑이 상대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존감도 굉장히 뛰어나요. 그런데 가장이 자존감이 아니라 반대말이 뭐라 그랬죠? 자존심. 자존심이 뛰어나면 자존심의 뿌리 자체가 열등감입니다. 열등감의 친구가 자격지심이에요. 그러니까 딱 뱉어내는 말이 이게 미쳤나, 집 구석에 무슨 돈이 있다고 집 안을 집 구석으로 비하를 해버립니다. 우리 집안은 여유와 안락함과 평화로움과 가정에 조화가 없는 집이라고 스스로 믿고 있기 때문에 그 파장과 파동이 아이들한테 그대로 복제되고 대물림됩니다. 그래서 한이 많은 엄마는 한숨과 늘 함께합니다. 그러면서 아이들 앞에서 조용히 안 하나 지혜비 닮아갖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꼴보기 싫은 거예요. 아이가 아버지처럼 구니까. 부모가 버럭 소리 잘 지르는 가장이 있으면 아이들은 십중팔구 따라합니다. 나쁜 건 빨리 복제되는 거니까. 나쁜 거의 본성이 빠릅니다. 빨리 복제됩니다.
열등감, 자격지심의 친구가 또 있습니다. 그게 피해의식입니다. 난 이것 때문에 안 돼. 저것 때문에 못 해. 난 스펙이 안 돼. 나는 나이가 많아. 난 절대로 할 수 없어. 우리 집안에서는 그런 거 못 해.